택배 물건을 받을 때 보통 문 앞에 두라는 경우가 많은데 문이 안 열리도록 물건을 놓고 가면 어떨까요? 지난 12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거 보복 맞죠? 라는 제목의 글과 자동차 타이어 4개가 출입문을 막고 있는 사진이 올라왔습니다. 이 때문에 집안에 있던 여자친구가 오도가도 못하고 감금됐다며 이는 택배기사의 보복이 아니냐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. 글쓴이는 타이어 4개를 주문했고 택배기사분에게 전화가 와서 문 앞에 두고 가시면 된다고 말했는데 진짜 문 앞에 둬서 문을 막아버렸다며 집 안에 있는 여자친구가 반나절 동안 감금됐었다. 언뜻 보면 쉽게 열릴 것 같은데 절대 안 열린다. 오히려 문이 부서질 지경이라면서 기사분들 무거워서 짜증나는 건 이해하지만 그렇다고 감정적으로 일 처리는 하지 말아달라. 만약 화재라도 나면 섬뜩하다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. 글을 본 누리꾼들은 고의적인 보복이다라는 의견과 복도식 아파트는 문 앞에 둘 수밖에 없다는 의견으로 나뉘고 있습니다. 타이어 4개의 무게는 약36킬로그램 정도로 문 앞에 놓여 있다면 절대 문을 열 수 없기에 배송 시 작은 배려가 필요할 것을 보입니다.